올게. 알았지? 갔다 올게. 어? 엄마 부산 삼 일만 갔다 올게. 가서 돈 많이 벌어올게. 돈 많이 벌어갖고 고구마 백 개 사줄게.
엄마 최고.
<laughs> 알았지? 응, 알았어. 고구마 백 개 사갖고 올게.
엄마 짱.
알았지, 강아지? 어휴, 엄마 한번 안아. 옳지, 엄마 한번 안아. 응. 응.
근데 엄마 뽀뽀 한번 해줘야지.
가기 전에 뭉게야, 엄마 가기 전에 뽀뽀해야지. 어디가? <laughs> 밥 먹으러 갔어. 뭉게야, 뭉게야, 엄마 간다고. 엄마 간다고.
예.
알지?
그건 그거고.
뭉게, 엄마 간다고.
왜 멀리 안 나가요?
뭉게, 엄마, 뭉게, 엄마 간다고. 너 이렇게 감동 파괴할래?
정신의 친구 김건조.
뭉게, 엄마 간다고. 엄마 가? 어? 뭉게야, 엄마 가? 응? 아이, 엄마 한번 안아보자. 아까 왜 자꾸 일어나?
일, 일방적인 아는.
강아지 갔다 올게요.
엄마.
알았지? 갔다 올게. 여기서 말 잘 듣고, 알았지?
멘트가.